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를 축하하는 행사가 전남 장흥에서 열렸습니다. 고향 주민들은 티비를 통해 한 작가의 수상 소감을 지켜보며 깊은 감동의 시간을 나눴는데요.
한강 작가의 수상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사회에 작은 희망의 불씨를 안겨줬습니다. 보도에 장혜원 기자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깊은 밤, 한승원 문학학교가 환한 불빛으로 가득합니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를 축하하기 위해 마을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민들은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사태와 탄핵 부결 등 어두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축제 행사를 취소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역의 영광스러운 일인데다 한강 작가의 수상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뜻을 모았습니다.
지역민으로서는 뭐 너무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일이죠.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시국이 좋았다고 하면은 뭐 북장구 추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할 이런 상황인데 그렇지를 못한 것이 조금 아쉽다는 것이죠.
장흥은 한강 작가의 아버지이자 한국 문학의 거장인 한승원 작가의 고향. 건강 문제로 자리를 함께하지 못한 한승원 작가 대신 지역민과 지역 정치인 등 많은 사람들이 축하 인사를 나눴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노벨 문학상 수상이 지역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큰 의미를 준다며 어려운 시기 속에서 희망을 잃지 말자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 노벨 문학상 수상의 그 희망과 빛으로 우리 이 엄혹한 이번 비상 상황을 잘 극복해 내리라고 생각하면서.
시상식이 시작되자 마을 주민들은 숨죽이며 티비 화면을 지켜봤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아시아 여성으로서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게 된 한강 작가. 한 작가의 수상 순서가 되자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한 작가는 시상식이 끝난 뒤 축하 연회에 참석해 생명을 파괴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 필연적으로 반대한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강 작가를 향한 축하와 감동의 열기로 가득했던 한승원 문학학교. 한강 작가의 수상 소식은 단순한 기쁨을 넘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